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방금 여기 안양 삼막사 쪽에서 수타 짜장면과 탕수육을 먹고 파인애플 젤리를 사서 나와서 네, 이제 우리 ST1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엔페스티벌의 이제 지크 유나이티드 팀을 위해서 현대차가 ST1을 장기 협찬을 해주셨어요. 장기 협찬. 이런 얘기하면 담당자분이 굉장히 곤란해지실 수 있는데 이렇게 차를 시승차를 장기 협찬으로 나가는 건 처음이래. 우리가 최초다. 지크 유나이티드 팀이 최초로 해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한테 이 차를 빌려주신 담당자분께서는 다른 많은 인플루언서 분들한테 굉장히 많은 이제 시달림을 우리도 줘라, 뭐 무슨 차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연락을 많이 받게 되실 거다.
시달림을.
근데 뭐 아무튼 잘 쓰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ST1을 받아서 저희 팀의 레이스 서비스카로 사용을 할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F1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렇게 팀이 이동을 하면은 선수들이 사용할 수 있는 차량들이 같이 따라다녀요. 물론 거기는 멋있지. 컨테이너 같은 뒤에 쫙 개조해가지고 막 그 선수들 개인 방 같은 것도 하나씩 있고. 근데 이제 우리는 물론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livery도 입히고 레이스 서비스 차량으로 사용할 목적으로 ST1을 받았고, 제 차량의 역대 레이스 카들의 livery들을 전부 담당해 주셨던 우리 권웅이 팀장님, 능력자. 이 권웅이 님이 또 이 ST1도 디자인을 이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네, 죽이지 않습니까? 네. 우리 지크팀 차량의 컨셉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요거를 ST1에 맞게 재해석했다. 그래서 livery도 너무 이쁘게 나왔는데, livery는 이제 디자인만 나온 상태에서 먼저 뭘 했냐? 어닝 설치를 했습니다. 어닝을 설치하면은 거기다가 이제 그 프라이버시 룸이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또 이렇게 텐트 재질로 룸을 또 만들 수 있더라고. 그래서 그거를 급하게 알아보고 지금 찾으러 왔습니다. 작업이 다 됐다 그래서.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여기야, 여기, 여기. 저기 저분 사장님. 광고 아니고 저거 다 해서 340만 원 결제했습니다. 340만 원. 눈탱이 맞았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어. 난 어쨌든 와서 급하게 부탁했기 때문에 많이 깎을 처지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나 파인애플 젤리를 꼭 빨리 먹어봐야겠다.
예. 예.
파인애플 젤리. 파인애플 젤리는 본 적이 없지 않아요?
너 처음 봤어요.
자, 요 위에 이렇게 어닝을 설치해서 요만큼 펼치고 여기를 이제 이렇게 삼면을 이렇게 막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막아서 여기다가 테이블 펼치고 의자 놓고 해서 우리 이제 경기 중에 쉬고, 요 안에도 이제 어떻게 좀 튜닝을 할 건데, 요 안은 이제 이번 전 때까지는 아직 네, 다 못하지 않을까 싶은데. 뭐야? 여기 안 서죠?
음. 딱이네.
아니 장비는 계속 좋아져.
자, 작업은 끝났습니다. 네. 좋아요. 자, 저는 이제 사무실로 가서 뭘 좀 싣고 쌍용 스탠으로 갑니다. 네. 자, 쌍용으로. 쌍용 나왔어. <laughs> 제가 여기다 그 만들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그니까 이게 제가 만들고 싶은 게 이동형 2층 침대를 좀 만들어 주세요. 자, 그래서 이게 보면은 요게 갈비살이에요. 침대 갈비살.
네.
침대 갈비살, 요거는 매트리스.
네.
요거 한 세트가 더 있어요, 사무실에.
네. 네.
그래서 지금 일단 하는 생각은 아래 바퀴를 달아서 안 움직이도록 스토퍼를 돌려가지고 고정을 하고, 요쪽에다가 침대, 2층짜리 침대.
네. 네. 네.
폐쇄공포증 걸릴 정도로 좁아도 상관없어요, 위아래가.
네.
예, 그리고 요 갈비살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80에 200이에요.
네.
매트리스도 80에 200.
네.
그래서 80에 200 높이가 지금 요거 여기 휠하우스 튀어나와 있는 여기가 첫 번째 사람 눕는 공간 높이, 그리고 요쯤에 하나 더 이렇게 해서 2단.
네.
일단은 여기 하고 싶은 게 엄청 많은데 일단은 침대만 먼저.
네. 일단 침대만 토요일까지.
네. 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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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멋있게 태워, 멋있게. 약간 이야기.
약간 자, st1 쌍용 스탠에서 작업을 다 해주셨고, 그 뒤에 wrapping도 했습니다. 화성 멤버 아이오닉 5N 차주님께서 st1 wrapping도 다 해주셨고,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제 3차로 아이나비 마지막 작업으로 이제 틴팅까지 맡겨놨거든요. 자, 결과물을 짠! <laughs> 대박이야. 자, 일단 외관 설명을 살짝 좀 드리자면, 저희 지크 유나이티드 팀의 livery는 다들 알고 계시죠? 예, 저희 N2 클래스, 그리고 병영이랑 우진이 N1 클래스에 나가는 차량 전부 다 livery가 통일되어 있는데, 그 livery를 요 ST1에도 그대로 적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 형광주황색이랑 이 매트한 블랙, 화이트 바탕은 동일하게 가지고 갔고, 거기에 우리 지크 유나이티드 팀의 메인 스폰서 지크 로고도 저희 N1, N2 차량이랑 동일하게 이렇게 사선으로 꺾어가지고 넣은 다음에 그 사이사이에 우리 이제 스폰서분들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 그리고 뒤에서 보면 이렇게 로지텍, 삼성, 더클래스, 쌍용스탠, 동근이, 이제 플레이그라운드. 이제 플레이그라운드는 사실 이번에 그 M페스티벌 브레이크 이슈 때문에 좀 아쉽다는 메시지의 영상을 촬영하기는 했지만, 저희 또 지크팀을 같이 운영해 나가고 있는 또 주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플레이그라운드 로고도 여기다가 넣습니다. 그리고 맨 앞에 현다이. 이제 현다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st1 차량을 또 이제 보내주셨기 때문에 현다이를 좀 크게 넣었고, 너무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쌍용 스탠의 작업 결과물. <laughs> 이게 그 업섭 채널에서 먼저 한번 좀 공개가 되기는 했는데요. 이렇게 이제 2층 침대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제 이미 영상에서 보신 분들이 있으시겠지만, 우리 병이 형이 이제 경기 전에 한숨 주무실 때 푹 주무시라고 이렇게 문구들을 하나씩 넣어놨어요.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뭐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제가 마음에 들었던 문구는 요겁니다. 그래서 가장 좀 잘 보이는 데다가 설치를 해달라고 요청을 드려서, 앞으로 병영이 경기장에서 여기 침대에 들어올 때마다 요 문구들을 보면서 꿀잠 잤으면 하는 마음이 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요 이제 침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냥 알고 계세요. 차에다가 완전히 고정해서 딱 박아서 자동차의 일부가 되면 이제 구조 변경 대상입니다. 하지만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우리 명의의 차도 아닌데 이게 구조 변경까지 하는 거는 좀 너무 <laughs> 뇌절인 것 같아서 그냥 가구라고 보아도 되는 이렇게 이동식 침대를 만들어서 넣었어요. 그래서 요 바퀴 이거 바퀴를 보면은 이제 스토퍼가 있습니다. 지금은 바퀴 스토퍼를 다 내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주행을 하면서도 이렇게 넘어질 걱정이 없는. 그래서 이제 실제 경기장에서는 여기 이제 어닝을 달아놨잖아요. 그래서 어닝을 펼치고 여기 이렇게 룸을 만들어, 그리고 여기는 열어, 그리고 요 에어컨을 요 사이에 꽂아서 이제 시원한 바람을 넣어. 그러면은 요 앞쪽에 이제 테이블에서 이제 뭐 먹고 놀고 하고 들어가서 잘 사람들은 자고, 그렇게 사용을 해볼 예정입니다. 오늘 이제 틴팅까지 마무리가 돼서 아, 좋아요. 자, 그렇습니다. 한 가지 오게티가 있는데 이게 폰트가 좀 찌그러져 가지고 요거랑 요 옆에 얘랑 저것만 한번 좀 더 수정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차량으로 경기장에서 또 재미있게 경기하는 모습, 경기 준비하는 모습, 그리고 또 뭐 그 외에도 이 st1 가지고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다면 또 여러 가지로 재미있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사무실로 가자. 가는 길에 이 차 좀만 찍어줘봐. 난 달리고 있으면 어떤 모습인지 너무 궁금해. 자, 혹시라도 뭐 어디 지나다니시다가 저 차를 만난다 아는 체 해주시면 저도 창문 열고 빠이빠이 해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